Yeah. 아, 초록빛 여름 투명한 물결 따라 Swim away. 상쾌한 바람 따라 It's alright to float away. 'Cause I am with you. You are my sunlight. You are my moonlight. In every way. Ooh.
화요일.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의 데일리룩은 요렇게 입어주었습니다. 반팔 체크 자켓 입었고 안에 나시 입고 블랙 슬랙스 요렇게 입어줬어요. 아, 화요일이 아니에요. 수요일이에요. 아, 맞아, 수요일이에요. 아, 저 어제 월요일 외쳤던 것 같은데? 요일을 <laughs> 요일을 다 뒤죽박죽 얘기했네. 아, 월요일에 우리가 대휴로 쉬고 어제가 화요일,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의 데일리룩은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아, 이제 정말 흐린 날씨에도 더운 거 보니까 여름이 왔고 오늘은 월말이라 열심히 일하고 오늘만 보내면 이제 유월입니다. 초여름의 시작? <laughs> 자, 오늘은 월말이니까 가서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었으니 나가볼게요. <laughs> 갔다 올게요. 안녕. 분홍이도 안녕. 미안해, 분홍아. 아휴.
맛있지? 다이어트 안 하고 먹으니까. 맛있지?
음.
따봉 해줘.
따봉. 강제.
강제라니.
강제. 강제. 다이어트를 포기시키는 와이프.
음, 음, 맛있다.
음.
그 신입이었던.
목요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의 데일리룩은 요렇게 제가 사서 완전 만족하는 요 셔츠, 후드루들 화이트 팬츠 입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드파운드 백 메고 요렇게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하고 내일만 일하면 연휴에 저는 월요일 연차를 싹 갈겼기 때문에 사 일을 쉴 수 있습니다. 이 사 일 동안 진짜 푹 쉴 거예요. 푹 쉬고 아이찬이랑 뭐 데이트도 좀 하고 분홍이랑 딱 붙어가지고 시간도 보내고 그러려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금요일 퇴근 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열심히 열심히 <laughs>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제 월말이어서 많이 바빴는데 오늘은 어제처럼은 바쁘지 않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이렇게 입고 슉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 화이팅!
잘 먹겠습니다. 다이어트 시작한 마이찬! 응원해! 어제 짬뽕을 먹었지만 당신을 응원해!
그거는 짬뽕은 협박이지.
협박이라니.
협박이야 그거.
불쌍하다. 협박이라니. 음.
어.
브리또 쪼로론.
아, 나 이거 다 먹는지 오해하겠다. <laughs> 이거 어떻게 다 먹어?
다 먹은 거 아니야? 몇 개 먹는 건데?
이게 다이어트니 이거 다 먹으면 폭식이지. 그냥 같이 있어서 꺼낸 거야.
그럼 내일은 저녁 먹어?
아니?
내일도 이렇게 먹어?
응. 뭔가 실망한 눈치인데? <laughs> 내일 뭐 먹으려고 그랬는데?
응?
내일 뭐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직 생각 안 했지. 분홍이 안녕. 에이, 부들부들해요. 금요일. 오, 금요일. <laughs> 금요일이 금요일이 왔습니다. 우. <laughs> 금요일이 왔어요. <laughs> 네, 저는 오늘만, 오늘만 일하면 토, 일, 월요일은 연차, 그리고 화요일 이렇게 사 일을 쉽니다. 빰빰빠바바바밤. <laughs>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냥 휴일이 이렇게 하루 이틀 흘러가지 않고 오늘의 이 텐션을 좀 유지하고 싶네요. 그냥 오늘 퇴근하고 그 시간에 머물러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의 데일리룩은 이렇게 루에브르 반팔 화이트 자켓 입었고 안에는 검은색 나시 그리고 블루브릭 데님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활기차게 활기차게 출근할 거예요. 출근! 활기차다! <laughs> 네, 오늘 정말 기분이 좋아서 오도방정이 심하죠. 사 일을 쉴 수 있다는 그 생각 때문에 기분이 좋아요. 제가 이번 주엔 좀 피곤해서 퇴근하고 편집을 잘 못해서 아마 오늘 밤부터 토요일까지는 편집을 완전 집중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분 좋게, 산뜻하게, 신나게 <laughs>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갔다 올게요. 안녕. <laughs>
으로 범위가 설정이 되었다라고 했고 허용 유량은 칠십으로 그랬는데 근데 얘네가 이십 점 사오 이상을 쓰면 어떻게 하느냐라는 것 같거든요. 아, 이거 그 이 내용은 혹시 확인은 그 잖아요. 예, 예. 이게 질, 질문 내용이 여보세요?
<laughs> 귀여워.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다. 됐다.
가자.
맡겨놓은 것처럼. 맡겨놓은 것처럼 달려. 맡겨놓은 것처럼.
왜 애를 놀려.
쟤네 잘 살아.
짜란! 어제 다이어트, 오늘 치팅.
응. 치팅 데이.
하루 걸러 하루 치팅 데이.
치맥 데이.
치킨만 먹는 것도 아니고 맥주까지 먹어요.
치맥 데이.
오늘은 자라에서 산 이 슬리퍼 신어줄 거예요. 토요일. 오늘은 토요일이고 데일리룩은 요렇게 짜라란 원피스 입었습니다. 요거는 어다울에서 구매한 원피스인데 아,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살짝 톤 다운된 카키색인데 제가 좋아하는 롱기장의 원피스고 그 바스락거리는 소재라 너무 좋아요. 요 이쪽 부분이 좀 여리여리해 보여서 입었을 때 좀 날씬해 보이네요. 그리고 롱기장. 이 제 키에도 이렇게 발목이 좀 보이는 기장이라 저보다 키가 좀 작으신 조금 아담하신 분들은 피하셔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색이 워낙 예뻐서 구매하시고 밑에 기장을 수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색이 너무 예쁩니다. 더블유 컨셉에서 세일하길래 냅다 쿠폰 갈겨가지고 구매했는데 잘한 짓이었습니다. <laughs> 저는 월요일에 연차여서 토일, 월화 이렇게 사 일 쉬는데 와이찬이 입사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그 회사 전체가 월요일에 휴가로 다 사 일을 저처럼 쉰다고 해서 어부지리로 그도 쉬게 됐습니다. <laughs> 운이 좋아요. 이렇게 입었으니 분홍이 데리고 강아지 공원도 가고 맛있는 것도 슉슉 사서 돗자리 깔고 야무지게 먹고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산 요 자라 슬리퍼는 너무 편해요. 솔트버터보다 더 편해요. 그래서 저 이거 브라운색도 사려고요. 요거는 제가 오 밀리미터 업시켜서 좀 여유롭게 신고 싶어서 사십오를 구매했습니다. 자, 이렇게 입었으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기분 좋아. 짱짱. <laughs>
백다방도 그 쿠폰 주는데 했어?
아유. 우후.
응.
잘 먹겠습니다. 참치랑 거식이야.
매콤어묵 봤어.
어, 어떻게 알았어? 어.
적혀있던데?
음. 이거 하나 사올 거야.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딱이다.
그래.
집에 가서 목욕하면 이제 딥슬립. 날씨 너무 좋다.
그렇지. 응, 응,
음.
격하게 닦네.
아직 분홍이는 지치지 않았다. <laughs> 아이, 왔어요, 강아지. 짜라란. <laughs> 아이, 맛있어.
읽을게요. 헤어지는 것이 두려워 막무가내로. 저는 약간 무서운 게 분명히 마지막은.
음. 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해야 되나요? 우리 저 하씨 지식이 좀 예. 똑똑해요? 아, 왜 웃어요? 스터디 스터디. 스터디. 하동원 씨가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친구인데 어저께 경쟁이니까요. 제발 네. 한판 승부, 한판 승부. 매해 역경.
매해가 역경이요. 정답! 진퇴양난! 아닙니다. 진퇴양난 아닙니다. 힌트예요. 이거 여러분들.
오늘은 월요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의 데일리룩은 요렇게 원피스 입었고 머리 안 감아서 모자 썼고, 마이찬이 옷 욕심이 거의 없거든요. 딱 필요한 옷만 사고 옷을 안 사는데 옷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의 옷을 조금 사러 대형 쇼핑몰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요 컨버스를 신어주려고 합니다. 볼일만 딱 보고 얼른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분홍이랑 같이 있어야지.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laughs>
먹고 있잖아. <laughs> 골고루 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집에 갈 때 서브웨이에서 가자. 저는 서브웨이 먹자. 여기다 놓을게.
네.
안 매워?
매워. 먹으면 더 싶다.
익혀 먹자.
응?
액션!
토마토 먹어. 토마토. 먹으면서 해.
어, 그래. 잘 먹을게. 고마워. 아이고, 착하다.
하는 거 아니야?
서브웨이 K 바비큐인가? 아무튼 그거 먹을게요. 음, 맛있다. 그거 먹어봐야겠다. 음. 화요일. 오늘은 화요일이고 연휴의 마지막입니다. 흑, 크흑, 흑, 흑. <laughs> 이제 분홍이 산책에 나가려고 오늘도 이렇게 모자를 쓰고 이렇게 머스타드 색깔의 니트 그리고 편한 반바지 입고 마이찬이랑 분홍이랑 같이 공원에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좀 사 먹고 벤치에도 좀 앉아있다가 여유롭게 보내고 들어오려고 합니다. 자, 아, 제가 어제 그 더블유 컨셉에서 레인부츠를 하나 샀어요. 원래 레인부츠에 관심이 없었는데 올 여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한번 사볼까? 한번 신어볼까? 라는 생각에 이제 사려고 봤을 때는 사이즈가 다 없고 모든 게 다 품절인 거예요. 헌트? 이건 너무 비싸고, 그래서 일단 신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손이 잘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비싼 거 말고 좀 저렴한 걸 사야겠다 싶어서 그 벤시몬 거가 좀 귀엽길래 재입고되면 문자가 오게끔 설정을 해놨는데 어제 갑자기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고 싶었던 건 이제 목이 좀 짧은 거였거든요. 사려고 막 결제를 막 하려고 하는데 그 사이에 품절이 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다. 좀 더 긴 기장, 좀 여유 있게 신고 싶어서 이백오십을 사려고 했는데 그것도 품절인 거예요. 삽시간에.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제 정 사이즈는 이백사십에 좀 긴 기장의 부츠를 결제해봤다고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티엠아이, 티엠아이. <laughs> 근데 예약 배송이 칠월 십오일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이미 비가 다 오고 <laughs> 난 후에 오는 게 아닌지란 생각이 듭니다. 여튼 저도 레인부츠를 하나 샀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분홍이 산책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
자, 여보 뭐 먹을래?
영수증 뽑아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카드 챙기시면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샐러디 양이 적어요. 멕시코 반반씩 나눠 먹으면 되겠다.
다 넣어야겠지?
다 넣어야지. 약간 안 줘.
그건 뭐 자르다 마네.
무상적.
후공이 범생이라
짜라란.
때는 소문이 없었고요. 그래서 그냥 아주 내성적인 소년이었고 저희 누나가 예술고등학교를 다녔었는데 돈키호테라는 작품에 못하고 그래서 이렇게 입을 다물고 그 과음으로 어떻게 저렇게 생긴 애를 남자친구로 사
음. 짜라란. 음. 이 안에 나초 같은 거 들어있어.
나초? 아, 그러네. 나초가 보인다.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왜? 아!
부드러운 질감이 특징이에요. 요새 많이들 드시는데
짜라란! 앙버터 먹을래?
견과류를 넣어서 바삭바삭한 질감인데요.
레몬 버터. 짜라란! 응, 서워 이거. 그만 괴롭혀.